안녕하세요. 부천북고 학생 여러분. 오늘은 담화상황과 문법요소 네 번째 시간 학습활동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교과서 87쪽을 피고 우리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문법 요소를 하나하나 문제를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책을 펴시고 선생님과 같이 1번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어볼까요? 자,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높임 표현에 대한 문제죠. 다음 활동을 바탕으로 높임 표현을 알아보자 이랬죠? 대상이나 상대에 맞게 높임 표현을 바꾸는 게 작은 1번이에요. 여기 보면 가운데에 엄마 그리고 여러분 또래 친구가 있고 각각의 상황에 따라 표현을 달리하게 되는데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먼저 엄마가 아들에게 너 밥 먹었니? 라고 물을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특별한 높임 표현이 사용되지 않았죠. 근데 엄마가 아들한테 묻기는 묻는데 할아버지께서는 이라고 한 다음에 요 밥 먹었니? 라는 의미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바꿔서 표현해야 할까요? 할아버지께서 드시는 것을 밥이라고 하면 안 되고 높임을 나타내는 특수어휘 뭐가 있을까요? 밥을 높이면 진지라고 바꾸면 되겠죠? 진지를, 그리고 먹다, 보통 먹다를 높여서 표현하면 드시다, 잡수시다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진지를 잡수셨니? 진지 드셨니? 이렇게 바꿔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 특수어휘 잡수시다, 드시다와 진지라는 말을 써서 주체 높임을 실현하고 있어요. 이 문장의 주어가 뭐예요? 할아버지죠? 할아버지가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가 높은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를 높이는 이런 표현을 주체 높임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번에는 친구에게 동생을 데리러 가고 있어 라고 말하는 상황을 친구에게 큰아버지를 데리러 가고 있어 하면 안 되겠죠? 여기 큰아버지는요, 이 문장에서 목적어에 해당하고 우리가 높임법에서는 객체, 부사어와 목적어가 객체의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객체의 높임은 특수 어휘로만 실현되니까 뭐라고 바꿔야 될까요? 모시러 가고 있어. 데리러가 아니라 모시러 가고 있어 라고 표현해야 맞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세 번째, 재호에게 직접 말합니다. 재호야, 많이 아파? 듣는 상대가 재호라는 친구일 때는 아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아파는 비격식체 중에 두루 낮춤에 해당하는 해체죠. 그죠? 그래서 아파. 이렇게 편한 사이, 거리감이 없는 사이인데다가 자기와 지위가 엇비슷한 사이일 때 요런 말을 써요. 자기보다 낮거나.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께 물어봐요. 선생님이 어디 아프신가 보죠? 선생님, 많이 어떻게 물어봐야 될까요? 우리가 많이 아프세요? 라고 물어보죠. 그것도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편찮다라는 말이 있어요. 지위가 높은 사람한테 쓰는 특수어휘죠. 그러면 아플 때 편찮으세요? 편찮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맨 첫 번째 거는 주체 높임, 이 경우는 개체, 그리고 직접 대화하고 있는 상대에 따라 이 종결어미를 바꿔서 혹은 어휘를 사용해서 상대를 높이고 낮추는 표현을 상대 높임이라고 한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화의 상황을 보고 높임 표현을 틀린 걸 고쳐보는 문제예요. 자, 일단 높임 표현 중에 잘못된 표현을 찾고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를 찾아보는 거거든요. 이제 가게에 갔는데 점원이 말하죠. 어서 오십시오. 필요한 상품이 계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이 티셔츠 어때? 내일 할머니 생일이라 보러 가는데 선물로 드리려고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가 예쁜 것 같은데 너희 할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점원이 이게 요즘 제일 인기가 많은 상품이세요. 혹시 빨간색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이 옷 색상 너무 예쁘죠? 네, 그러네요. 값은 얼마죠? 그러자 점원이 네, 3만 원이십니다. 이랬어요. 이 대화를 쭉 보다 보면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이지만 틀리는 표현들이 아주 잘 정리돼 있어요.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필요한 상품이 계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랬죠. 주어가 상품이죠? 그런데 이 상품은 높여서 표현하면 안 되는데 뭐라고 했어요? 계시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면 계시다라고 하면 안 되고 상품이 고객이 살 상품이니까 고객을 높이는 표현으로 상품을 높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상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고객이니까 계시다라는 특수 어휘가 아니라 시를, 선어말어미 시를 넣어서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필요한 상품이 있으시면 혹은 필요하신 상품이 있으시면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정답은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해 줄게요. 그러자 여기서 내일 할머니 생일이라 보러 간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생일이라고 하면 안 되고 생신이라는 어휘를 높여줘야 되고, 다음 할머니의 생일이라 보러 간다. 할머니를 뵈러 가는 거죠. 할머니를 뵈러 가는 거예요. 목적어가 생략돼 있거든요. 그러면 보러가 아니라 뵈러라는 특수 어휘를 써야 돼요. 객체 높임죠. 너희 할머니가 좋아할 것 같아. 여기서 할머니가가 주어예요. 주체 높임을 써야 돼요. 좋아하다, 좋아하시다 이렇게 해야 돼요. 할머니가가 아니라 주체 높임에 해당하는 조사인 께서를 써줘야 돼요. 이게 요즘 제일 인기가 많은 상품이세요. 상품? 이거는 물건을 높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예, 이예요 라고 바꿔서 표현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내일 3만 원이십니다. 예, 값을 높이고 있죠. 값은 높임의 대상이 아니니까 3만 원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정답을 한번 같이 맞춰봐요. 자, 여기 보면 점원이 말한 것 중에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필요한 상품이 계시면 인기가 많은 상품이세요. 3만 원이십니다. 이 표현이 이상합니다. 까닭은요. 먼저 1번에서 서술의 주체와 관련된 대상을 높일 때는요. 반드시 의시를 결합하는 방식으로 높여줘야 돼요. 시를 결합시켜야 합니다. 상품은 고객인 다양과 관련된 대상이니까 계시다가 아니라 의시를 결합한 있으시다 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바르게 고치면 필요하신 상품이 있으시면, 필요한 상품이 있으시면, 필요하신 상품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서술어가 연달아 나올 때는 둘 중에 하나에다가만 시를 써줘도 됩니다. 둘 다 써도 되고요. 그 다음 2번에 인기 많은 상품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인기가 많은 상품이세요.
이게 이것이가 주어예요. 그러면 이것은 티셔츠예요. 그러니까 티셔츠를 높여서 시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인기 많은 상품이에요 라고 하는 뜻이에요. 3만원씩입니다도 설명했죠? 생략된 주어가 값이에요. 값은 주체 높임 쓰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3만원입니다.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는 말이죠. 다현이는요. 할머니의 생일이라고 표현한 거, 할머니를 보러 라고 표현한 게 잘못됐어요. 할머니의 생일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하고 목적어가 지시하는 대상이 할머니인데 객체 높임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생신, 뵈러 이렇게 바꿔서 표현해야 된다는 거죠. 효은이는요. 할머니가 좋아할 거야, 좋아할 것 같아 이랬죠? 할머니께서 좋아하실 거야로 바꿔야 돼요. 주어가 할머니인데 높임법을 하나도 안 썼죠? 주체 높임 표현인 께서와 좋아하시다의 시를 넣어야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못 쓰고 있는 높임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게 좀 빨리 지나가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공부할 땐 정지화면 해놓고 뭐가 틀렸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뒷페이지 88쪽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시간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활동의 상황에 맞는 시간 표현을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해보자. 밥을 다 먹었고요. 먹고 있고요. 먹을 예정이네요. 과거, 현재, 미래 시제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정우는 밥을 먹었다. 정우는 밥을 먹는다. 정우는 밥을 곧 먹겠네요. 먹겠다. 이렇게 추측을 해도 되고 먹을 것이다. 이렇게 그 시간 미래 표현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정우를 꾸며주는 관형어로 바꿔서 표현해 볼까요? 밥을 먹은 정우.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관형사형 어미인 먹은이 들어갔죠? 다음, 밥을 먹는 정우. 관형사형 어미 는을 써서 현재 시제를 표현하고 있어요. 밥을 먹을 정우 하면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관형사형 어미 을을 썼죠. 자, 2번에 2번. 다음 문장에 나타난 시간 표현을 찾고 그 기능을 정리해보자 이랬어요. 시간 표현이 이제 어떤 거를 표현됩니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어와 그 다음에 시제를 나타내주는 선어말어미나 표현을 통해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먼저 가보면 나는 어제 현서와 함께 숙제를 해놓았어. 어제 그리고 앗. 그는 지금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보고 있다. 지금과 고 있다. 신랑이 곧 입장하겠습니다. 곧과 겟을 써서 시간을 표현하고 있네요. 우리가 정답 한번 살펴볼까요? 자, 시간 표현 어떤 것들이 쓰였습니까? 어제와 앗, 아, 놓다. 숙제를 해 놓았다. 나에서는 지금과 는, 하고 있다 쓰고 있죠? 다에서는 곧과 겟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기능은 첫 번째 1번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시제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해 놓았다 라는 건 이미 숙제가 다 끝났다 라는 완료상을 표현하고 있네요. 그리고 나에서 지금과 는, 고 있다는 일단 1번은 현재 시제를 표현한 거고요. 뭐뭐 하고 있다. 동작상 중에 진행상을 표현하고 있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다에서는 미래 시제를 표현하는데 곧과 겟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찾을 수 있어요. 3번 문제. 보기에 밑줄 친 부분에 사용된 시간 표현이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아, 너 이제 아버지께 혼났다? 할 때 혼났다 라는 건 이미 너는 혼났다 라는 과거의 의미가 아닙니다. 가까운 미래에 이미 일어날 일을 정해진 사실인 것처럼 표현할 때 과거 시제인 앗, 엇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혼나다에 앗이 붙어서 혼났다 이러면 혼날 거다, 확실히 혼날 거다 라는 의미가 되죠. 나 다음 달에 군대 간다. 간다. 현재 시제인데 다음 달은 미래잖아요. 가까운 미래, 멀지 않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표현할 때 이렇게 니은을 쓸 수 있어요. 간다 이렇게. 그 다음 나도 내가 가는 곳으로 이번 주부터 봉사하러 가겠어. 이랬죠? 겟은 미래 시제를 나타내기도 하고 추측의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주체가 갖고 있는 의지를 표현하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체가 앞으로 봉사활동을 하러 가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혼났다는 미래의 사건이나 일을 이미 정해진 사실인 것처럼 표현해요. 간다의 니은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표현해줘요. 가겠어의 겠은 주체의 의지를 표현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89쪽으로 넘어가서 피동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번 문제. 다음 문장을 능동문으로 바꿔보고 표현 효과의 차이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름이 되면 개와 고양이가 많이 버려집니다. 자, 능동문과 피동문 바꾸는 거 이 김에 한번 다시 해볼까요? 어떻게 바꿔요? 누가 버립니까? 개와 고양이를? 생략된 주어는 사람들이죠. 여기서는 사람에 의해 라고 부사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에 의해 라고 부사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생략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능동문으로 바꾸면 여름이 되면 사람들은 개와 고양이를 많이 버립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면 피동문에서 개와 고양이라고 했던 주어가 능동문에 가면 목적어로 바뀌고요. 개와 고양이를 이렇게 바뀌죠. 그 다음에 사람들에 의해 라고 했던 부사어가 능동문에서는 주어가 되죠. 그리고 버려지다, 버리다가 아니라 버려지다 라고 해서 뭐뭐어지다, 피동문을 만들어주는 피동 표현이죠. 이거를 생략하고 그냥 버리다 로 능동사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능동문에서 주어는 피동문에서 부사어가 되고 능동문에서의 목적어가 피동문의 주어가 되고 능동사가 서술어가 피동 표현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우리 표현 효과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능동문도 있고 피동문도 있다는 거는 각각이 표현하는 느낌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표현 효과 한번 볼게요.
피동문에서는요, 개와 고양이를 버리는 주체를 밝히지 않고 혹은 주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필요 없을 때 쓰죠. 버려진 대상인 개와 고양이를 강조하는 효과가 생기네요. 표현 효과는 능동문에서는 개와 고양이를 버리는 행위의 주체인 사람들을 부각하는 효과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버린다. 그래서 피동이냐 능동이냐에 따라 문장의 뉘앙스라고 하죠. 느낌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2번 보세요. 3번에 2번. 다음 문장에서 사용된 피동 표현의 문제점이 뭔지 말해보고 다 바른 표현으로 고쳐보자 이랬어요. 가에서는 창문이 잘 닫혀졌는지 확인해봐 이랬어요. 여기서 이상한 표현 생각해보세요. 뭐가 이상합니까? 닫다에 피동접미사 히가 붙어서 닫히다가 됐는데 어지다가 또 붙었죠? 닫혀졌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두 번째 문장은 최근 수돗물에서 녹물이 섞여 나와 말썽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말썽이 빚어지고, 말썽이 빚어지고 할 때 그냥 어지다가 필요 없는 피동 표현이에요. 불필요한 번역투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냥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될 표현인데 이거를 과도하게 피동 표현을 많이 썼다, 불필요한 피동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표현들의 문제점을 고치는 걸 한번 해볼까요? 닫혀졌는지에서 이중피동 표현이 사용됐기 때문에 닫혔는지나 닫아졌는지로 피동을 한 번만 쓰는 거로 고쳐야 됩니다. 말썽이 빚어지고는 번역투 표현이므로 불필요한 피동 표현이 사용된 걸로 말썽을 빚고 라고 고치면 좋겠죠. 자, 4번 문제는 인용 표현이에요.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의 특성을 알고 바꿔보는 문제가 나왔네요. 그는 함께 산책하시겠어요? 라고 나에게 말했다. 자, 이거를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꿔볼까요? 그는 나에게 함께 산책하겠냐고 말했다 라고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현우는 나에게 내가 앉아있는 이곳에 가만히 있으라고 소리쳤다. 자, 현우는 나에게 한 다음에 네가 앉아있는 그곳에 가만히 있어! 라고 소리쳤다. 여기에 인용부호 넣어주고요. 고를 라고라고 고쳐야죠. 있으라까지가 이 인용되는 암기 문장이니까 고만 들어간 게 맞고요. 여기서 라고 소리쳤다는 인용을 해주는 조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매체에서 문법의 오용 사례, 잘못 쓰인 사례를 조사해보고 바르게 고쳐보자 이랬습니다. 땡땡땡은 프랑스 황후의 옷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신 제품입니다. 이랬어요. 불필요한 높임이 많이 쓰였죠. 그냥 땡땡땡은 프랑스 황후의 옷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제품입니다. 라고 바꿔야 돼요. 제작되신이라고 할 게 아니죠. 그래서 제작된 제품입니다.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홈쇼핑 장면 같은데 이 제품 잘 입어지실 거예요. 입어지다. 일단 불필요한 피동 표현을 썼죠. 이 제품을 잘 입으실 거예요 라고 바꿔서 능동 표현으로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죠. 고객님들께서는 이 제품을 잘 입으실 거예요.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문장 볼게요. 주말에 비가 오면서 늦더위가 주춤할 것으로 예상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시간 표현이 잘못됐죠? 예상되겠습니다 라고 하지 말고 이 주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제주의 이 오름은 주민들 사이에 옛날부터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는 말이 있었을 정도다 라고 했어요. 이거 인용 표현이 잘못됐죠. 만약에 이거를 직접 인용을 하고 싶었으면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이 있었을 정도다 라고 바꾸던지, 아니면 이 따옴표를 빼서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는 하고 말이 있었을 정도다 해서 간접 인용으로 바꾸든지 그렇게 바꿔주면 돼요. 요게 직접 인용으로 쓸 거냐 간접 인용으로 할 거냐에 따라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 바뀌겠죠? 우리 이거 말고도 잘못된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높임 표현, 시간 표현, 또 인용 표현, 피동 표현을 바르게 잘 알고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밑에 보면 우리가 이제 틀린 부분이 있는 거를 찾아보고 한번 써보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조금 어렵겠지만 요거까지 따라오세요. 높임 표현 중에 잘못된 표현. 주문하신 음료 나오셨습니다. 이러죠. 왜 잘못됐어요? 사물인 음료에 시를 붙여서 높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쳐야 되죠. 전 상품이 매진되셨습니다. 마찬가지죠? 상품을 자꾸 높여요. 그런데 그냥 전 상품이 매진되었습니다가 올바른 표현이에요. 피동 표현 중에는 텔레비전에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다. 능동문으로 해도 되는데 피동문으로 자꾸 바꿔서 하죠. 텔레비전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다. 이게 더 자연스러운 문장입니다. 시간 표현 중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말했는 내용은 좀 기억하세요. 이거 말했는 이상하죠? 자, 과거 시대의 선어말 어미인 엿, 관형사형 어미 느는 나란히 배치하면 이상해요. 그래서 한번 말한 내용은 좀 기억하세요. 한번 말했던 내용은 좀 기억하세요. 이렇게 바꾸는 게 좋겠죠. 인용 표현은 주영이는 어제 자기의 휴대전화에 메시지를 꼭 남겨라고 말했다. 자, 여기 남겨라고가 붙으려면 따옴표를 붙여주든지, 그죠? 아니면 직접 인용으로 남기라고 라고 하든지, 남기라고 하면 간접 인용, 남겨라고 말했다 라고 하든지 이렇게 수정해야 됩니다. 할수록 알쏭달쏭 어렵지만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문법 수업, 학습활동까지 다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북구 학생들 열심히 공부해서 기대한 만큼 열심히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랄게요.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